자, 오늘 앵커의 시선으로 본 앵커의 눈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떠한 이슈들을 살펴볼 수가 있을까요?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지수와 관련된 소식이겠죠. 자, 동학개미의 갈증, 이 드디어 해결이 될 수 있을까? 자, 이번 주에 굉장히 키포인트 앞두고 있습니다. 코스피 새 역사를 썼는데 3개월 만에 또 최고치 3,220 포인트입니다. 거래대금도 같이 증가를 나타내고 있고요. 외국인 기관 매수와 개인의 매도가 오늘은 맞섰습니다. 외국인은 이달 들어서 3조 가까이 매수를 나타내고 있어 지수 상승을 강하게 이끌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1위에서 7위까지 모두 빨간불을 나타냈고요. 코스피 기업의 이 순이익이 140조로 역대 최고치 흐름 이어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지는 앵커의 눈 두 번째는 같이 이어지는 소식입니다. 바로 이 포스트 3,200 초점은 무엇이 될 것인가, 이 땡땡에 맞춰질 것으로 보이는데 오늘 한 기사를 보시면 백신 장세에서 실적 장세로 이 넘어가는 과정, 코스피 상승 흐름 더 이어갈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백신의 이 차별화 속에서 소외됐던 한국 증시, 이제 경기 회복 안에서 실적 장세로 눈여겨져지면서 같이 발맞춰지고 있는데 한국에서 좀 소외됐던 부분, 이제 실적 장세 맞아 증시 상승세 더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이제 변수는 2주 앞으로 다가온 이 공매도 그리고 국민연금의 매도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위원님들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